자, 일단 유하 안녕하세요. 유튜브 아프리카 생방송 봐주시는 분들 TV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일단 10월 30일 이제 패치가 있었는데요. <laughs> 10월 30일 패치가 있었는데, 자, 탈리시 관련 할로윈 관련된 거랑, 그리고 이제 간단한 패키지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돌멩이학교님 추천 감사합니다.
현재 일단 마을에 가시면 탈리시가 있습니다. 탈리시가 있는데 이거 퀘스트를 받으셔서 퀘스트도 받아주시고, 그러면 사용 신화등급 할로윈 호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50%라고 합니다. 기존에 50% 이렇게.
마김치찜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전에 그 할로윈이죠? 오랜만에 보네요. 작년에 봤다가도. 한 번 더 하시면 몹 잡는 퀘스트도 줘요. 오케이, 이거 여기서 한 번 더 누르고 몹 잡는 퀘스트 받으시고, 이거 받으시고, 그러면 이제 모든 적 1000마리 제압이면 이렇게 할로윈 티켓 10개를 묶음으로 주고요. 할로윈 티켓을 사냥이나 이게 지금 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우두머리 같은 경우는 우두머리 행운상점. 이거는 잠깐만. 아, 이거는 그거구나. 이거잖아, 패키지. 이거 말하는 거지. 이거 말하는 건가? 저거 잠깐만요. 행운상점에 우두머리 행운상점 이거 어디서 얻는 거지? 일단 할로윈 행운상점은 사냥에서 얻을 수 있어요, 님들. 저번에 그 퀘스트 기억나시죠? 행운상점 사냥을 얻은 거. 그거 개꿀이었잖아, 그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 심한 할로윈. 오, 이렇게. 여기서 얻는 그 검은 기운이 다 호박상자라고 합니다. 호박상자 이거 개꿀이죠. 기존에 그러면 심한 기운 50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241이라면 58%죠. 한번 10개 한번 먹여볼게요. 얼마나 되나 보자. 뭐야? 패키지 5.5 그거. 그니까. 그치. 자, 이런 식으로 55%였나 방금? 내가 말하고 나서도 까먹었는데 3% 오른 거야? 설마? 지금? 몇 프로 올랐지? 10개로? 지금 정신이 약간 없네요. 죄송합니다, 님들. <laughs> 자, 일단 그거랑 이제 행운상점도 얘기했고, 그리고 이제 패키지 관련한 건데요. 현재 오늘 나온 거 보시면 패키지 같은 게 그러면 11월의 상자 이거 33,000원 월간이라서, 월간이면 이틀 뒤에 초기화라서 이걸 일단 3개를 샀고, 그 다음에 다 안 샀어요, 일부러. 일부러 다 안 샀는데, 행운 토벌 같은 경우는 전에 한글 토벌 상자랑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거를 6개 다 사게끔 이렇게 유도를 했어. 행운의 토벌 증표 3개 추가 지급 뭐 이런 식으로. 아까 그 행운 그거 거기죠. 그건데, 아, 얘네들 상술 진짜 씨, 토벌 관련해서는. 그리고 용맹한 반려동물인데요. 네, 저 이거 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50개면 300개를 주잖아요. 근데 이거 힘펄이라서 제가 지금 안 샀거든. 일단 주말까지 힘펄 최대한 써보고 힘펄 나오면 그냥 힘펄로 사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다 이거. 일단 이거는 저는 펄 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용코가 지금 조만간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계속 푸는 거 보면. 그리고 흑진주도 이거 하나 샀습니다. 흑진주 하나 사고 행운토벌 2개 사고, 그 다음에 제노베바의 선물인데요. 오늘 새로 나온 광원석 패키지인데
프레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기존에 11,000원짜리 5개급이잖아요, 님들. 근데 1305개 이상 나와야 돼요. 1305개. 1305개. 연기 조경면은 좀 이따 볼게. 그래서 이게 몇 개 넣을지 한번 제가 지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광원파 5만 개. 근데 일단 저렇게 푸는 거 보면 펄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니까 그래서 최대한 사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제 생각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를 하나하나. 자, 가보자. 자, 여기서 저는 뭘 바라냐? 11월의 상자 10 장신구 나오기를 바랍니다. 아니면 돌파 주세요. 돌파. 아, 토템만 안 나오면 돼. 토템만 나오지 말아라. 3. 매일 천펄이잖아요. 아니야, 이거 주간이야. 봐봐, 주간인데요, 이거. 해뚜님. 오늘 요번에 나온 건 주간입니다. 300개. 자, 제발 토템만 나오지 말아라. 3, 2, 1, 가자! 아, 나오지 말라니까! 아이씨, 이거 어차피 무과금이잖아. 내 33,000원! 다시 3, 2, 1, 가자! 장신구. 가자! 나! 나! 아, 어차피 무과금이잖아, 이거. 아, 목걸이 나와라. 아, 팔찌. 아, 씨. 아! 아. 내 99,000원. 아. 자, 일단 그리고 행운 토벌 한번 볼게요. 토벌 한번 볼게요. 아, 10개 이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 이거 그거잖아, 토벌. 이거지, 이거. 와, 잠깐만. 2000개, 1000개, 500개. 잠깐만. 이거 여기서 최대 3만 개가 나올 수 있다는 건가?
돈 좀 벌기 존나게 힘든데 돈 좀 벌기 1초 만에 엄청 쉽다. 그러게. 확률표 쓰레기입니다. 한번 볼까요? 아! 행운의 토벌 좀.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100개 확률 37%, 1000개 아니고 100개.
소혜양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야, 잠깐만, 이거 개쓰레기 같은데 토벌 저거? 이게 그거잖아. 토벌의 좀 이거잖아. 행운의 토벌 증표. 그니까 이걸 얻으려면 6개를 다 사, 이건 6개 다 사야 된다는 거잖아. 그치? 1%인데? 10번 돌아간다고? 한번 보자. 아니 근데 이거 10개를 다 사야 이걸 얻을 수 있다는 거잖아. 야, 6개를 다 사야. 그럼 여기서는 3만 개가 안 나온다는 소린데요? 3만 개가 없어 여기는. 그치? 일단 한번 까볼게요. 어? 아! 아, 이런 식이구나. 오. 아. 헛! 500개. 500개. 헛! 200개. 헛! 200개. 200개. 100개. 200개. 1000개. 10%. 1000개 10%. 1000개 10%. 헛! 500개. 1000개. 이거 괜찮은 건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님들 이거? 괜찮은 것 같아. 55,000원에 일단 10만원에 10번이거든요? 200개, 200개, 아이, 씨부레. 아, 나, 씨. 저번 거가 더 낫나? 이러면? 1000개, 100개, 100개, 100개. 아, 100개! 500개. 아, 100개! 아, 100개 그만 줘! 아이, 씨. 아니, 저. 와.
어허. 어허, 1000개 진짜 2000개는 한 번도 안 나오네요. 2000개가 몇 퍼? 1%거든? 결론은 6개 행운 저걸 해도 안 뜬다는 소린데, 3만 개가 안 뜬다는 소린데, 이거. 어허. 야, 씨. 한 번 남았죠? 야. 잠깐만, 그럼 10만원으로 몇 개 나온 거야? 볼게요. 자, 10만원의 결과입니다, 님들. 한번 계산해주세요. 3, 2, 1. 3000 플러스 3000 플러스 12,000, 12,000 플러스 2만, 2만 플러스 28,000, 3만 장 나왔습니다. 10만원으로 3만 장. 그러면 3만 장 또 나온다 쳐. 10만원 더해서 3만 장 6개니까 30만원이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봐봐. 10만원으로 3만 장, 그럼 9만 장, 30만 9만 장. 근데 거기서 또 이제 그 마지막 6개를 다 사면 그 3, 이게 나오잖아. 행운의 토벌. 행운의 토벌 그거잖아. 이거 여기에서 이걸 할 거 아니야, 이제. 그치? 이걸 봐야 돼, 이거. 이게 중요한 거잖아. 근데 제가 볼 때는 3000장이 58%네. 그냥 한글 토벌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아무튼 뭐 그렇게 일단 한번 계산해 보시고, 자, 이거 한번 봐드릴게요. 이것도 한번 봐드릴게. 제노베바 성수 관련돼서 중요하잖아요. 그쵸, 님들? 성수도 한번 봐드릴게요. 3. 이거 한번 봐드릴게. 아, 카톡 좀만 이따 볼게요. 어떤 게 낚시인데? 무슨 낚시? 60개만큼 각. 딱 봐드릴게. 성수 시작 419. 성수 할 게 없어 오늘. 아, 맞다. 이것도 봐드릴게요, 님들. 이것도 봐드릴게. 이거 제가 봤을 때는 7000펄 나옵니다. 예. 자, 까드릴게요. 3, 2, 1, 가자! 아.
중간, 그래도 뭐 중간. 제 주제에 무슨 뭐 7.8입니까? 중간이면 됐지. 자, 한번 까볼게요. 419개로 시작입니다. 419개로 시작. 1305개 이상 나와야 돼요. 그래야 11,000원짜리보다 좋아요. 1305개 이상 나와야 돼요. 350 플러스. 그리고 60개. 1305개 이상. 현재 1410, 현재 1080개. 1080개 플러스 광원석 파편 5만, 잠깐만, 5만 개지?
하이델미니어님 추천 감사합니다.
5만 개. 현재 1080개죠? 여기서 이제 이것도 한번 볼게요. 이거 금방 까요. 금방 갑니다, 이거. 여기서 심연이 더 잘 나오면 더 잘 나오는 거고. 디트 기동포 경직으로 바뀐 개버프? 18,300으로 바뀌었다고? 진짜? 뭐지? 오, 심연. 진짜? 뭐에 세진 게 왜 더 잘한 거야?
아, 표기 수정인 거야? 그니까 평소 센 거 생각한 17,500이 안 됐다. 말이 안 됐다. 아, 평소랑 똑같은데 그냥 표기만 바꿨다? 아, 표기가, 그 말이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거의 다 까간다. 그래? 419개로 시작했습니다. 419개. 419개. 다 했다, 다 했다. 419개로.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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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근데 5만 개인데 시면 2개면은 괜찮나? 자, 이렇게 하고. 자, 다 먹였습니다. 결과는 헛! 아까 몇 개 이상 나와야 된다 했지, 내가? 몇 개 이상 나와야 된다 했지? 1305개였나? 260 곱하기 5. 1300개 이상이었지. 아, 1315개? 1305개? 근데 결론은 1369개 나왔어요.
여기서 파편에서 심연 더 나오면 더 이득이란 소리네. 그냥 도찐 개찐이네요. 비슷비슷해요. 근데 조금 더 그 55,000원짜리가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그리고 거기서 이제 심연 광원석을 더 노릴 수 있다는 거? 심연 광원석에 그 아직 광원석 못 맞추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결론은 55,000원짜리 패키지는 조금 더 좋다. 조금 더 좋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자, 패키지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여러가지를 봤는데 다 매주 매주 이런 식으로 해서 패키지 궁금하신 분들한테 좀 궁금증을 좀 해소시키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티브님 금액 단위로 상술 부리는 겁니다. 아, 그니까 이거 보고 제가 먼저 했으니까 보고 판단하라는 거지. AI 인공지능 활용해서, 아니 그니까 그걸 떠나서 제가 먼저 구매를 했잖아요. 그니까 이거 딱 결과 보고 알아서 판단하라 이거지. 모기님 알아서 판단을 하라 이거죠. 오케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